빨간색 블럭은 빛 센서입니다. 빛 센서. 이제 빛 센서를 연결해 주겠습니다. 우선 먼저 여기 전선을 먼저 연결해 주세요. 그 전선을 연결한 뒤에 이제 자신이 원하는 곳에 끼워줍니다. 이런 곳에 끼우면 안 보이겠죠? 이렇게 끼우면 안 보이니까 화면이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 저기 좌측으로 끼워주세요. 끼웠죠? 그리고 어디에 끼우냐면 CDS라고 있습니다. CDS. 여기 CDS라고 보이죠? CDS에 끼워줍니다. 됐죠? 그러면 이제 모든 준비가 됐습니다. 이제 여러분도 아시죠? 전원을 켜고 선택을 합니다. 1번부터 선택을 해봅니다. 그리고 시작을 누르고요. 빛을 켜주세요. 그리고 빛을 하면 불이 들어옵니다. 보셨죠? 그리고 2번을 선택해 줍니다. 2번은 빛 센서에 갖다 대면 앞으로 움직입니다. 3번은 빛 센서에 갖다 대면 불빛이 반짝이면서 전진합니다.